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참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성경 통독을 위한 묵상 시간 마흔여섯 번째입니다. 오늘은 구약성경 아가와 욥기입니다. 첫 번째로 아가입니다. 아가의 히브리어 경전의 제목은 쉬르 하쉬림으로 노래들의 노래라는 뜻입니다. 아가는 남녀 간의 숭고한 사랑을 노래한 사랑의 시이면서 동시에 하느님과 이스라엘 백성, 그리스도와 교회, 교회 구성원 상호간의 사랑의 일치를 희망하며 노래한 작품으로 받아들입니다. 아가의 저자는 솔로몬이고 집필 시기는 기원전 사 세기 초반으로 봅니다. 아가는 사랑의 위대한 힘을 노래하고 있는데요. 불타오르는 사랑의 불꽃은 죽음도 저승도 힘을 못 쓰고 큰 물도 강물로도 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랑은 서로 하나가 되게 합니다. 하느님 아버지의 불타오르는 사랑의 불꽃은 이 세상을 사랑의 불로 타오르게 하시려고 외아드님을 보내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하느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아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죽음도 저승도 힘을 못 쓰고 큰 물로도 강물로도 끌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무엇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갈라놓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역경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험입니까? 칼입니까? 이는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입니다. 저희는 온종일 당신 때문에 살해되며 도살될 양처럼 여겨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사랑해 주신 분의 도움에 힘입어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도 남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도 권세도 현세의 것도 미래의 것도 권능도 저 높은 곳도 저 깊은 곳도 그 밖에 어떠한 피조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에게서 드러난 하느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랑은 서로 하나가 되게 합니다. 아가 육 장 삼 절입니다. 나는 내 님의 것, 내 님은 나의 것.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살아도 주님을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해서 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든지 죽든지 주님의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욥기입니다. 욥의 이름의 뜻은 고난받는 혹은 박해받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심인물인 욥의 이름을 따서 욥기라고 하였습니다. 시편과 잠언 등 지혜문학을 잘 알고 있는 현인이 기원전 사 세기에서 오 세기경에 저술하였다고 봅니다. 우리 삶에는 왜 고통이 있는 것일까요? 고통은 죄의 결과일까요? 그렇다면 악인이 벌을 받는 것은 당연하지만 착한 사람이 고통을 받는다면 그것은 왜 그럴까요? 인류 역사 이래로 고통의 문제는 큰 수수께끼입니다. 특히 의인이 고통을 받는다면 왜 그런 것인가요? 욥은 흠없고 올곧으며 하느님을 경외하고 악을 멀리하는 의인이었기에 욥은 이런 의문을 갖고 하느님께 따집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하여 이 고통을 당한다는 말인가? 고통은 누구에게나 오는데 우리는 그 고통의 의미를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따지기보다는 주님께서 뭔가 뜻이 있어서 고통을 허락하는 것이니 그 뜻을 믿고 감사하게 받아들일 때, 주님께 맡길 때 더 큰 축복으로 바꿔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 욥기의 목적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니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입니다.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이 저를 비켜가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제가 원하는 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고통은 신비입니다. 그러나 어떤 처지에 있든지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또 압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들, 그분의 계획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이들에게는 모든 것이 함께 작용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고통이 생길 때 고통 그 자체를 바라보기보다는 그 고통이 주는 의미를 깨닫고 주님께 맡길 때 축복으로 바뀝니다. 예수님, 저희는 항상 당신께 의탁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전부여 의지하소서. 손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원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영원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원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 앞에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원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